미래와 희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미래와 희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그럼 우리 동명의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미래와 희망의, 각 가정의 미래와 희망에, 또 자녀들의 미래와 희망의 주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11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금년 한 해 가운데 우리 동명의 성도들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를, 또 그 미래와 희망을 받는 우리 동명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계 지도를 보게 되면요, 남아프리카 밑에 있는 나라, 남아프리카의 맨 밑에 있는 나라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수도는 케이프타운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케이프타운. 그 케이프타운이라고 하는 도시에는 희망봉이라고 하는 작은 언덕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희망봉? 네, 물론 가보진 않았습니다만은 희망봉이라고 하는 작은 언덕이 있습니다. 원래 이 언덕의 이름은 폭풍의 언덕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원래 이 언덕의 이름은 폭풍의 언덕. 이 남아프리카 아래쪽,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대서양과 인도양에 만나는 지역입니다. 대서양과 인도양에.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인도양, 왼쪽으로 가면은 대서양에 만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대서양과 인도양에서 부는 바람들이 이 케이프타운 희망봉 위에서, 머리 위에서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곳에는 항상 폭풍우가 일었다고 합니다. 폭풍우가. 그래서 배들이 그곳을 지나다닐 때에 많은 배들이 침몰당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죽어갔어요. 그러다가 1488년 포르투갈 탐험가였던 바르톨로무 디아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곳을 지나가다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고 배가 파손해서 그 언덕, 그 보이는 언덕을 폭풍의 언덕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부터 1497년 역시 포르투갈 탐험가였던 바스코 다 가마라고 하는 사람이 이곳을 지나갑니다. 역시 폭풍을 피하여서 몰아치는 폭풍 가운데 용케 그 희망봉을, 폭풍의 언덕을 지나서 돌아가니까 큰 바다가 보이는 거예요. 큰 바다. 인도양이 보이면서 인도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돌아올 때, 야, 이 언덕은 폭풍의 언덕이 아니다. 폭풍의 언덕이 아니다. 이 언덕을 지나고 나니까 희망이 보이더라. 희망이 보이더라. 희망의 인도를 발견하게 됐다. 그래서 이름을 바꿔버렸습니다. 희망의 언덕이라고. 그래서 그 비석에는 No more beyond라고 하는 그러한 글자가 영어가 써 있었습니다. 이 너머에는 아무것도 없다. 예. 그런데 이 디가마라고 하는 사람이 그걸 발견하고 나서 앞에 노자를 지워버렸어요. 예. More beyond. 이 건너에는, 이 너머에는 무궁무진한 것이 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언덕의 뒤쪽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그곳에 폭풍의 언덕입니다. 그러나 그 언덕의 뒤쪽에서 희망을 발견하는 사람에게는 그 폭풍의 언덕이 희망의 언덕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금년 한 해 우리에게 이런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 것들이 폭풍의 언덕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 언덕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그 폭풍의 언덕을 희망의 언덕으로 바꾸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희망의 탑을 쌓아가시는 동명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그 희망의 언덕이 되기 위하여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말씀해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미래와 희망을 가져라. 미래와 희망을 가져라. 오늘 말씀에서 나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하나님이다 말씀하세요. 미래와 희망. 그래서 너희들도 그 미래와 희망을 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미래와 희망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자기 자신에게 미래와 희망을 가지십시오. 자기 자신에게. 다른 사람들한테는 잘 해주는데요, 자기 자신한테는 조금 잘못한 사람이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나입니다. 나. 여기 계시는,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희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큰 꿈을 가지고 계신다. 큰 꿈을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께서는 금년 한 해 동안에 나와 함께 동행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금년 한 해 동안에 나를 축복하실 것이다. 그래도 절대 아멘 안 하시네요. 축복은 축복이고 나는 나다. 그러지 마시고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년도 우리 교회 표가 이겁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이 미래와 희망을 다 받아 누리는 우리 동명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신 편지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편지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 그 바벨론에 몇 년 동안 포로로 잡혀가 있었느냐? 70년 동안 포로로 잡혀가 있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이건 뭐 절망의 시간이죠. 고통의 시간입니다. 우리나라도 일제 강점기 기간이 36년 동안 있었죠. 36년 동안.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뭐 저는 그때 태어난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지금도 그 어떤 잔재들, 문제들이 지금도 남아있잖아요. 뭐 위안부의 문제들, 또 뭐 군함도 문제, 또 뭐 문화재 밀반출했던 것들, 뭐 독립운동가의 자손들, 뭐 그때 있었던 그런 일들의 지금 어떤 흔적들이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일본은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나라 쇠붙이는 다 가져갔죠. 다 가져가고 심지어는 뭐 밥그릇에 있는 그런 쇠 놋도 다 그렇게 거두어가던 시대였습니다. 이름도 바꾸고 그래 창씨개명도 하고 뭐 한글도 쓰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지금도요 우리나라 한글에는 그 일본의 어떤 그 잔재 흔적들이 지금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우리 문화에 많이 들어가 있죠. 그것이 우리가 36년 동안 일제강점기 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바벨론은 70년입니다. 70년. 그 사람들이 바벨론을 가가지고 편히 살았느냐? 아닙니다. 바벨론 가가지고 강을 건설하는데, 운하를 건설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투입이 됐어요. 성경에 보면. 그래서 모진 고통 가운데 살았습니다. 모진 고통. 그렇게 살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보내가지고 주신 말씀이 오늘 말씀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다. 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미래와 희망을 주는. 그래서 이것은요, 앞으로 니네들 좋은 일만 있을 것이다. 좋은 일만 있을 것이다. 그리고 좋은 일만 있죠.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니까 좋은 일만 있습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건 손바닥 뒤집기보다 더 쉽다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축복하시겠다 하는 거예요. 금년 한 해 가운데 축복하시겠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니 하지 않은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금년 한 해에 이런 미래와 희망을 받는 동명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미래와 희망이 되기 위하여서 2019년이 미래와 희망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은요, 긍정적인 생각을 갖자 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갖자.
이런 이야기 있죠. 미국의 신발 회사에서 아프리카에 신발 판매를 하기 위하여 탐사팀을 보냈습니다. 탐사팀을 보냈더니 아프리카에서 신발을 팔 수 있겠느냐 하는 거죠. 그랬더니 한 팀이 다녀와가지고 보고서를 썼습니다. 당시만 해도 아프리카는 신발을 신지 않고 그렇게 다니던 시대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와서 보고서를 쓴 팀은 이런 보고를 합니다. 여기에 와서 보니 아프리카 사람들은 모두가 신발을 신지 않습니다. 모두가 맨발로 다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발을 판다고 해도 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신발을 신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판매를 해도 팔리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두 번째 다녀왔던 탐사팀은 어떻게 보고를 했느냐? 비슷한 보고를 하죠. 이곳에 신발을 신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가 팔면은 대박 나겠습니다. 대박 나겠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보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안 됩니다. 해보나 마나입니다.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한 사람과 아닙니다. 하면은 할 수 있습니다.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라고 보고를 한 사람의 두 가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성공했겠습니까? 어떤 일에 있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생각을 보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 2019년에 시작을 함에 있어서 야, 금년 뭐 작년과 다를 것이 뭐 있대? 똑같을 거야 라고 그런 생각을 갖지 마시고 2019년에는 될 거야, 잘 될 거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거야 라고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생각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생각대로 이루어 주신다 하는 거예요. 국제기아대책기구라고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국제기아대책기구. 여기에 부총재로 봉사를 하는 사람은 데로우 밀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데로우 밀러. 이 사람은 세계 각국에서 기아들의 상황을 확인하고 또 거기에 따른 대책과 또 후원을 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가 기아 대책에 대해서 많은 또 봉사를 하면서 연구한 과정 가운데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발견합니다. 뭐냐? 가난한 국가는 가난한 이유가 있고 부자인 국가는 부자인 이유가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국가는 가난한 이유가 있고 성공한 나라는 성공한 이유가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 이유가 뭐냐? 그것은 생각이다 하는 겁니다. 생각. 생각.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천양지차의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쓴 책이 생각이 결과를 낳는다라고 하는 유명한 책입니다. 유명한 책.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린 책. 생각이 결과를 낳는다. 그 내용에 보게 되면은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은 대부분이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답니다. 현실 타협적이고 모든 것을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나라다. 그 나라들 보게 되면은 대부분의 나라들이 부존자원이 많답니다. 아프리카나 뭐 이런 쪽에 부존자원이 많대요. 부존자원이 많고 또 인구도 많고, 그래서 얼마든지 열심히 일하게 되면은 뭐 선진국으로 그렇게 뛰어오를 수 있는 그러한 자질을 충분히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할 수 있다보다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사용하는 단어가 있는데 인샬라라고 하는 단어, 인샬라. 인샬라. 이건 신의 뜻대로라 그 말이에요. 신의 뜻대로. 그래서 어떤 일을 하다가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그냥 신의 뜻대로 인샬라 하면 끝나버립니다. 인샬라. 성공을 해도 신의 뜻이고 실패를 해도 신의 뜻이고. 그래서 그들은 이러한 좋지 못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 국가는 다르다 하는 거죠. 기독교 국가. 이 사람이 조사한 것에 의하면 세상에서 성공한 나라들의 대부분은 기독교 국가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국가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적극적인 생각을 갖고요. 그리고 긍정적으로 일을 해나갑니다. 능동적으로 일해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언젠가 자기에게 그 기회가 찾아오는 거예요. 기회가 찾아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면 그 기회를 붙들고 도약을 하고 발전을 하고 결국은 성공으로 이루어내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린 결론이 이거예요. 생각은 결과를 낳는다. 생각은 결과를. 결과는 아주 작은 생각에서부터 시작된다 하는 것입니다. 금년 한 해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축복의 시작은 생각부터 시작된다 하는 거예요. 내가 금년 한 해 가운데 주님과 함께 어떻게 동행할 것인가? 내가 금년 한 해 가운데 주님께 어떻게 봉사를 할 것인가? 내가 금년 한 해 가운데 어떻게 말씀 보고 기도할 것인가? 여기에서부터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는 황폐한 땅이었죠. 황폐한 땅이었습니다. 뭐 일제 강점기와 6.25 사건으로 인해서, 전쟁으로 인해서 회복될 수 없는 상처를 낳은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왔죠. 복음이 들어와서 선교사님들이 학교와 병원을 지었고 그리고 학문을 가르쳐서 지금처럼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 반면에 북한은 어떻습니까? 그 모든 것을 막았습니다. 복음 전파하는 것을 막았고요. 그 다음에 병원 세우는 것을 막았고 학교 세우는 것을 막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해서 죽였고 이로 인하여서 북한의 지금 현재 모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복음이 들어올 때 그 복음을 활짝 문을 열어서 들어오도록 맞이하였어요. 그러나 북한은 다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산 줄게 된 줄로 믿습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생각은 결과를 낳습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방향, 질이 달라진다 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있죠. 가나안 땅에 정탐을 갔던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탐을 갔을 때 12명의 정탐꾼이 갔습니다. 그래서 그 12명 정탐꾼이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돌아온 보고서, 낸 보고서는 두 부류로 나누어졌죠. 10명은 뭐라 그럽니까? 10명은 안 된다, 안 된다. 앞에서 아프리카 신발 갔다 온 사람과 똑같습니다. 안 된다. 10명은 안 된다. 저들은 기골이 장대하고 철기 문화를 가졌고 우리는 저들 앞에서 메뚜기 같은 그러한 상태다. 안 된다. 그런데 두 사람은 달랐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똑같은 상황을 보고 와서도 우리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할 수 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했습니다. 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너희 말대로 이루어 주겠다 그래서요. 너희 말대로. 그래서 두 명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나머지 10명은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두 명은 들어갔습니다. 니네 말한 대로 이루어 주겠다. 말한 대로 이루어 주겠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러잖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목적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산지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동명의 성도 여러분, 목적을 가지고 사는 2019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에게 미래와 희망을 준다고 하는 꿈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꿈을 취하기 위하여서 생각을 바꾸십시오. 사람이 생각이 바뀌어야지만이 말이 바뀝니다. 말이. 생각이 바뀌지 않고서는 말이 바뀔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말대로 해주신다 그랬거든요. 말대로. 그래서 사람은요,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생각이 바뀌고 나면 말이 바뀌고, 말이 바뀌고 나면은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나면은 운명이 바뀐다. 네, 습관이 바뀌고 운명이 바뀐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부터 바뀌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금년 한 해 가운데 좋은 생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좋은 생각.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희망과 미래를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한다. 오늘 말씀 12절과 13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자, 여기 보게 되면은요, 뭐라고 하시냐면은 하나님께서 희망과 미래를 주신다고 하세요. 그런데 희망과 미래를 그러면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주시느냐? 가만히 있는 사람 아니다는 겁니다. 아니다. 12절 그 다음 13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요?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주는 것이 아니고 와서 기도하면 주시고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고 나를 찾을 것이요 그러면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가만히 있는데 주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 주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기도에 대한 응답들이 많이 있죠. 한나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자녀가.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이를 주셨습니다. 금년 한 해 가운데 자녀가 필요한 가정이 있다고 한다면 한나처럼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에 많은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약 2만 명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를 가지고 기도하십니다. 기도했더니 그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2만 명이나 되는 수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금년 한 해 가운데 우리 동명의 성도들 가운데 먹을 것이 부족하면, 물질이 부족하면 하나님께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또 히스기야는 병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것에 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눈물로 기도하는 것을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그것도 15년 동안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열왕기하 20장 5절과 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 기도를 들었고 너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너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건강에 어려움이 있으신 우리 동명의 성도들 있습니까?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금년 한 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몇 가지 기도 제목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보게 되면은 기도에서 받은 응답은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나를 찾고 부르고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미래와 희망을 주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12절과 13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19년에 기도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